여러분 안녕하세요. 붕붕이네 밥상입니다. 아스파라거스 새우볶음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 준비는 아스파라거스 통통한 새우 열, 열 마리입니다. 만가닥 버섯, 마늘 일곱 알. 새우에 먼저 밑간을 해둘 거예요. 비린내 없애주는 생강술, 생강술을 뿌려줍니다. 마늘 소금 조물조물조물해서 밑간을 해둘 거예요. 후추 뿌려서 이렇게 어슷어슷하게 이렇게 써시도 되고, 저는 어슷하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삼 등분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길게 삼 등분해서 준비할게요. 가닥가닥 한 가닥씩 뜯어서 가닥이 한 가닥씩 슬라이스 슬라이스 해서 이렇게 채 썰듯이 이렇게 썰어주세요. 마늘을 일곱 개를, 올리브 오일 두 스푼 넣어주세요. 버터 한 스푼을 같이 녹여주겠습니다. 음. 마늘 넣고 살짝 볶아주세요. 이때는 왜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날까? 음. 마늘 볶다가 새우도 같이 넣고 볶아줍니다. 아스파라거스를 넣어줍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고 맛과 영양이 아주 최고랍니다. 영양도 최고고, 버섯도 같이 넣어줍니다. 같이 볶아주세요.
네, 수분이 나오면서 네, 서서히 익으면서 볶아집니다. 네, 간장. 자, 간장 한 스푼 넣겠습니다. 굴소스 한 스푼. 자, 굴소스 한 스푼 넣고 참기름 한 스푼, 참기름, 깨소금 약간, 물 한 스푼 넣습니다. 이렇게 살짝 볶을게요. 자, 양념이 골고루 보일, 이렇게 배일 수 있도록 섞어주세요. 아스파라거스 새우볶음 완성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